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 어린 무당에 대해서 촬영을 하셨잖아요.
네.
이번에는 반대로 한 50대가 넘어서 신 받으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50대 분들 신 받을 생각 하지 마세요. 뭐 신령님들이 오셨다고 본인들이 이렇게 느끼게 된 시점은 더 나이가 어렸던 그런 시점일 거예요. 그런데 거부하고 이런 눌림꽃을 하셨던 분들, 될 수 있으면 무속인 길 안 가려고 이 신령님들 뜻을 거부하고 인생 풍파와 만고풍상을 겪으면서 버티다 버티다 50대가 된 이런 분들은 시와 때를 놓치신 분들입니다. 이 신에서 선택한 제자가 맞다 해도 이 시와 때를 놓치시면 주령 잡고 있던 원 신령님들은 뜨셨고 조상님만 이렇게 남아 계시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뜨신 신령님들을 다시 오게 하려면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으로 저절로 이렇게 신령님들이 오셨을 때는 신받기가 아주 수월해요. 그런데 나이가 어린 상태여서 이렇게 인생의 삶 속에서 어떤 때라든지 그런 게 안 묻어 있기 때문에 파란만장한 인생을 겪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이 맑아서 신령님들 받아 모시기가 수월하고요. 나이가 50대가 넘어서게 되면은 인간의 생각과 계산부터 이렇게 하게 돼요. 본인들의 생각에 이렇게 빠지다 보면은 신령님의 의중도 잘 헤아리지 못하고 말씀도 잘 못 듣게 되고 이런 답답하고 힘든 길을 걷게 되는데요. 인생의 굴곡을 이렇게 겪으시면서 알고도 저지른 죄, 모르고도 저지른 죄가 그런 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뭔가 영혼이 이렇게 청정하게 이렇게 되어서 신령님의 제자로서 이 자리를 이렇게 잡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신령님 공수 말씀도 잘못 듣게 되고 잘 듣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면은 신령님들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의심하게 되고 이런 불심을 또 갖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 50대가 넘어서 이 길로, 이 신의 제자의 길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을 깊이 잘 새겨 들으시고 어차피 눌러 가신 거면 눌러 가셔야지 개인차에 따라서 몇 년이 걸릴지 모르잖아요. 육신도 다 늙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50대 넘어서 이 길로 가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을 깊이 새겨 들으시고 눌러 갈 수 있는 거면은 눌러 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